오늘 오이 관리를 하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이를 처음에 심어 가지고 계속 이제 자라면은 따고서 또 밑에다 똥아리 틀고 이런 식으로 다 똥아리를 틀었죠. 그렇게 하고 이제 틀어서 전체를 낮춰주면은 여기서 다시 열매가 열어서 열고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처음에 아주 잎이 무성하고 비료기가 좋아서 오이도 크고 반듯하게 잘 자라고 그랬었어요. 이제 오래 커서 이제 오이가 늙다 보니까 이렇게 줄기가 가늘어졌어요. 가늘어져. 여기 맺히기는 맺혔는데, 이것을 저번에 땄는데 이런 식으로 구부러져서 이렇게 구부러지고 모양이 좋지 않게 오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늘 이제 엊그제 이것을 낮춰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지금 물을 주기 위해서 이게 페트병을 밑을 뚫어 가지고 여기다가 밑에다는 흙을 조금 넣어서 한꺼번에 물이 안 들어가게 마사토를 밑에다 조금 넣고서 물을 그동안 계속 주었어요. 이게 점적관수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서 이제 물은 잘 관리가 됐는데, 워낙 이제 비료 기운이 적다 보니까 이렇게 오이가 구부러지고 좋지 않은 그 상태가 돼서 오늘은 여기다가 비료를 요소, 그러니까 20리터 한 통에 요소 한 컵, 종이컵으로 한 컵, 그 다음에 염화가리 소주컵으로 한 컵 정도를 풀어 가지고 여기다가 물로 섞어서 물에다 희석을 해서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며칠 후에 이것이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것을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료를 혼합하러 가겠습니다. 오이에 비료를 주기 위해서 요소하고 염화가리를 물 20리터, 지금 물 20리터가 들어있거든요. 여기에다가 타서 희석을 한 다음에 다 녹은 다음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소는 종이컵으로 하나를 넣어 보겠습니다.
종이컵으로 요소 하나, 요 받자. 염화가리, 소주컵을 하나입니다. 이게 농도가 너무 짙을지 몰라서 반쯤 넣고 나중에 물로 채우려고 그래. 너무 진하면 또. 네, 지금 이제 비료물을 넣는데요. 이게 처음 해보는 거라 농도가 너무 짙을지 몰라서 여기 덜 채워진 부분은 맹물로 갖다 채워 넣겠습니다. 이건 맹물이에요. 네, 3일 전에 비료물을 주었더니 먼저 비료물 주기 전보다는 조금 잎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3일 됐는데 오이가 지금 너무 익었어요. 너무 너무 커졌어.
이건 너무 컸다.
그건 따지 말지. 그냥 늙히게.
넣기게?
끝.
이 다음에 아직 멀었어. 됐어요. 예, 조금 그 모양도 나고요. 빨리 컸네요. 이렇게 해서 그 비료물을 추비로 조금씩 앞으로도 계속 줘야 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